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르신들께 수분 보충은 건강 유지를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. 일부 어르신은 물을 삼키기 어렵거나 사레 들림, 기저귀 케어 시 불편함 때문에 스스로 수분 섭취를 거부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물통을 늘 비치하지만 삼킴 장애가 있다면 점도 증진제를 혼합해 수분을 보충해 드려야 합니다. 또한 낙상 예방에 도움되는 어르신의 근력 증진을 위해 수분 공급은 중요합니다. 수분이 부족한 탈수 증상은 무기력감과 식욕 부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식욕이 저하되면 염분과 수분 섭취가 되지 않고 요로감염, 변비 등 악순환을 반복하게 된다는 점을 공유드리며 오늘 인권방송을 마치겠습니다.